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계묘년 양력 7월달 범띠분들 운세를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1998년생 26살 무인생 분들, 자, 이제 7월달에는 바쁜 걸음을 하셔야 될 때가 왔습니다. 준비하고 계획하신 일들에 있어서 더 이상은 미루지 마시고 마음속에 품은 대로 먹은 대로 이제 앞을 보고 열심히 전진하겠습니다. 생각도 많고 또 이제 내가 계획을 세워놓고 좀 미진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계획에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그리고 또한 실패라고 이제 겁내지 마세요. 후회도 없으셔야 돼요. 이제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7월 달에는 본인의 능력도 마음껏 표출하시고, 그리고 인정을 받으실 기회가 있기 때문에 본인 능력 그리고 재주, 마음속에 있는 그 끼, 그런 거를 충만하게 마음껏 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7월 달에 운세를 보자면 내가 여태껏 남들한테 시기나 질투, 그리고 또한 구설의 시비수에 힘들어서 마음속으로 상처를 받고 많이 뒤처져 있었다라고 하면 7월 달에는 귀인이 발복이 되고 나를 이끌어주고, 그리고 주위에서도 나를 위해서 박수를 쳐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돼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내 자신에 대해서 뭐 과시하거나 잘난 척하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더 겸손하고 내 재능이 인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신다라고 하면 그만큼 얻어지실 게 있고, 또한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얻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디션 조절은 물론 잘 하셔야 되겠죠. 내가 능률적으로 일을 하고 또한 그 결과에 대해서 얻어질 게 있다라고 했을 때는 건강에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바쁘게 움직여야 하는데 건강이 안 따라준다. 그러면 몸이 아프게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좀 예민해질 수도 있고 피곤함이 많이 몰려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건강 체크하시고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그리고 기쁜 마음을 먹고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시다 보면 피곤함도 덜 할 수가 있고, 또 즐거움이 앞을 서게 되면 뭐든지 신바람이 나고 신이 납니다. 그러면 일에 대해서 이제 아, 나 피곤해, 좀 쉬었다 해야지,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이런 마음보다는 아, 내가 이거 하나라도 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앞을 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인생분들 명화당 처녀보살이 분명히 한 말씀 드리자면 7월달은 후회 없는 한 달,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고귀하고 아름다운 색깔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에 후회 없는 한 달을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기회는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회가 문턱에 딱 와 있어요. 그래서 이 7월의 한 달을 여러분들이 얼만큼 잘 이용하느냐에 따라 7월 달이 지나고 8, 9월 달 하반기에 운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7월 달 이 양의 기운 그리고 생의 기운을 듬뿍 받으셔서 후회 없는 한 달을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인연법을 보자면, 자, 인간의 귀인이 발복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또 이제 싱글로 계신 분들은 인연법을 보자라고 하면 내 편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좋은 인연도 분명히 만나겠죠. 그래서 뭐 빠르다고 하면 빠를 수 있겠지만 결혼을 성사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법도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면 27살이 되기 때문에 미리 앞서서 좋은 운이 성큼 다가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력으로 이제 7월달 생일이신 분들, 그 중에 이제 무인생의 7월 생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미리 이제 대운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고 이거 이제 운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자세를 갖추고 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내년 2024년도에 들어오는 대운을 미리 앞서서 남들보다 챙기고 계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밥을 먹어도 급하게 먹으면 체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명화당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먼저 마음가짐 자체를 바꾸고 또 주위 환경을 정리정돈을 하고 일에 대해서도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자체, 그 자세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2024년도에 들어올 대운을 미리 앞서서 보자기에 이렇게 딱 싸가지고 여러분 개개인에게 항상 좋은 기운을 분명히 발휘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얘기, 긍정적인 얘기, 이런 얘기만 항상 들려줄 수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좋은 건 가지고 간직하시면 되고 나쁜 건 피해 가시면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로 86년생 38살 병인생 분들 7월 달에는 자, 이동의 변동, 내가 있는 자리를 털고 다른 자리로 옮기시는 직장의 이동 변동, 부서의 이동 변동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장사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자리 변동도 포함이 되겠죠. 확장 뭐 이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문서의 정리정돈, 매매가 안 돼서 걱정이신 분들은 정리정돈이라고 하면 헌문서가 나가고 새 문서가 들어올 일도 있고, 인간의 이동 변동, 정리정돈, 사람과의 정리정돈은 내가 굳이 쓸데없는 인연에 정 때문에 아직까지 끌고 간다라고 하시면 양력 7월 달에는 무조건적으로 흩어진 인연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별을 고하셔야 됩니다. 네. 이 사람이 없어서 내가 외로워질까봐, 아, 내가 헤어지자는 말에 저 사람이 고통스러워질까봐, 이건 다 쓸데없는 미련이고 쓸데없는 정입니다.
그 사람이 옆에 있음으로써 본인 운이 막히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머리로는 다 계산을 하고 있으실 텐데 몸으로 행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다 놓으셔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병인생분들 아닌 건 그냥 단숨에 잘라버릴 때가 됐습니다. 7월은 정리정돈의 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문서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헐값에 손해를 봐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것 또한 정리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해야 된다는 의미가 손해를 보시더라도 이 문서를 정리를 하시고 다른 문서로 이익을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너무 손해 본다는 생각에 심취해 계시지 마시고 다른 문서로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하기에 미련 맞게 행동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정리정돈을 하는 그런 7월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집 이사 문제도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북쪽, 서쪽이 이사 가시면 안 되는 방향이니까 모든 분들에게 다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또 자세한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무속인 선생님과 의논공론 하셔서 방향을 잘 보고 가시고, 그리고 또한 이사 방입구라고 해요. 나한테 맞지 않는 방향으로 이사를 가서 탈이 생기고, 요즘 명화당 처녀보살과 상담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계셨어요. 이사 방입구에 걸려서 몸수가 안 좋거나 또 이사를 가시면서 인테리어에 손을 대가지고 몸이 아파가지고 뭐 탈이 났어 벌써 이미. 그래서 시름시름 앓거나 잠이 안 온다거나 이런 이제 사례자분들이 계셨는데요. 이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하시려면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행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굳이 나쁜 일, 처지는 일들은 겪지 마시고 앞서서 예방하십시오. 네, 그래서 이동 변동수가 있으니까 집 이사하는 거, 그리고 영업터전이나 장사터전 옮기시는 것도 다 포함이 되시되 방향 잘 알아보시고, 그리고 어느 쪽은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그냥 마음 닿는 대로 고치시면 안 되고요. 꼭 방향을 따져서 손을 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이제 7월 달에 병인생 분들은 잘 알아두셔야 될 게, 내가 아는 사람, 내 지인이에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뒤통수 맞으실 일이 있다 소리가 나오니까 정작 믿었던 사람들이 나한테 어떤 사기나, 네, 그리고 금전적으로 손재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금전적인 거래 하지 마시고요. 문서에 관한 부분도 본인네들이 잘 알고 있는 부분이겠지만 이 부분도 잘 체크를 하시고 문서의 이동 변동, 그 서류 작성 이런 거 잘 신경을 쓰시면 7월달 한 달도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갑인생 50살 74년생이시죠.
자, 갑인생분들 양력 7월 달에는 이제 본인네들에게 날개가 달리는 그런 달이겠죠. 6월 달을 넘어서 7월 달에 당도해서 7월 달은 내가 숨 고르기도 하면서 또 바쁜 걸음으로 갔다가 움직여야 되는 달인데요. 내가 바쁜 만큼 주위에서도 내 걸음걸음 도와주는 사람과 그리고 서류 정리, 그리고 문서 정리, 금전에도 정리정돈이 됩니다. 흩어진 금전이 모아서 큰 금전이 들어올 일이 있고, 그리고 관재나 인간 구설 시비수로 인해서 머리가 아프셨던 분들에게도 희소식이 돌아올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생긴다라는 의미는 나한테 시비 걸고 어떤 아무 일도 아닌데 별일 아닌데도 나한테 스트레스 줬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제는 오히려 나를 찾아와서 미안해, 내가 생각을 잘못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등을 다독여가면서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마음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금전, 어디다 투자를 했다거나 묻어놨었는데 그 금전이 소식이 안 왔어. 근데 이제 희소식이 와서 금전도 내 통장에 고스란히 들어올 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제 귀인 발복이라는 건 내가 그 전에 알고 지냈던 인연을 말씀드리고요. 양력 7월 달에 굳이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라고 하면 그 인연법은 쉬었다 가겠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오히려 본인이 뺏기는 게 많은 달이기 때문에 7월 한 달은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런 지인과 정리정돈을 해가서 좋은 운을 만들어가는 거, 그리고 문서도 흩어진 문서가 이제 수익이 돼서 돌아오는 그런 달이고요. 새로운 문서는 굳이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 또 새로운 인연 또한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대로 잘 끌고 가되 새로운 걸 만들지 않고 지금 있는 걸 정리정돈하면서 더 완성체를 만들어 가면 7월달 한 달 곱게 지나가실 수가 있고 8월달이 더 탄탄하게 맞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갑인생 분들에게는 양력 7월달이 내 편 들어줄 사람, 그러니까 내 편인지 아니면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고, 또 문서가 흩어진 문서 더 이제 뭉쳐가지고 큰 문서가 들어오고 금전도 큰 금전이 되니까 내가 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는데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임인생 분들 62년생, 자, 이분들 같은 경우 항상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작년에 성주운을 받아서 안정을 시켜놨던 분이라고 하면 지금 이 계묘년 세월이 너무나도 평탄하실 텐데요. 아니, 거꾸로 성주운을 자정을 안 시켜놨으면 집안에 기둥뿌리가 흔들리든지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애간장이 녹고 힘든 세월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나 저제나 언제쯤 내가 속 편하게 뭔가 계약의 성사가 되고 이뤄질까 고민하실 분들, 그리고 바쁘게 똥 싸게 동서남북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나 좀 도와줘, 아, 나 좀 언제쯤 필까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6월 달도 그렇지만 7월 달에도 분주하게 움직임에 있어 뭔가 이제 결정체가 막 이루어져야 될 때가 왔는데도 우물에 지금 이제 물이 고여 있어서 막 썩고만 있지. 그럼 물길을 터야 되겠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 임인생 분들 7월 달에는 이제 이 우물에 고여 있는 물을 뚫는 그런 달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수구가 막히면 뻥 뚫으러 갔다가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자의가 됐든 타의가 됐든 7월 달은 밖의 힘으로든 본인의 노력이 됐든 그 막힌 하수구구녕을 뚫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금전적으로도 풀리든 아니면 뭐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겐 주위에서 도와줘가지고 영업 성부를 이뤄갈 수가 있고 계약서에 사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트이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답답하고 힘들더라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 너무 아, 난 도대체 왜 이렇게 살까? 난 내 자신은 뭘 이렇게 잘못 살아서 남들한테 대접 못 받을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속는 셈 치고 7월달에는 꼭 풀리겠지 이런 마음으로 난 잘 될 거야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임인생분들 7월달은 정말 숨 쉬는 게 편해질 거고 단잠 자고 단밥 먹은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임인생 중에 신도분 중에 제일 기억이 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 명화당 처녀보살이 정말 화이팅 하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도 천심이고 정말 법 없이도 살아가실 분인데 근데 지금 이제 일적으로 열심히 노력은 하고 계신데 안 풀리는 부분이 있어서 마음이 되게 급하실 거예요. 사람은 때가 있고 또 이때가 되면 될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근데 이제 임인생분들 좋은 기운을 열심히 명화당 처녀보살이 특히나 더 불어드릴게요. 그리고 명화당 처녀보살이 단오 운맞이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단오는 강릉에서, 강원도 강릉에서 열리죠. 강릉에서도 단오날 그 굿이 열립니다. 그 굿을 알리는 장소가 강릉시 홍제동 여선항에서 열리거든요. 그래서 명화당 처녀보살이 양력으로 6월 14일 날 이제 합동제 단오 운맞이 신청하시는 분들 마음을 가득 담아서 먼저 서둘러서 신령님 전에 강릉시 홍제동 여선항에 인사를 갑니다. 뭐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그 소원 성취 기원, 그리고 또 합동제 운맞이 신청하시는 분들 마음을 담아서 신령님 전에 발원을 하고 소원 성취를 이뤄달라고 열심히 기원하겠습니다. 임인생분들 특히나 올해 이제 계묘년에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실 텐데요. 임인생분들 뿐만 아니라 범띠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한 분 한 분의 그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빌고 오겠습니다. 네. 경인생분들, 자, 74살 50년생이시죠? 경인생분들 같은 경우 7월달, 자, 나이가 연세가 드시면 항상 걱정이 내 몸수 건강입니다. 7월달은 시술을 하거나 수술을 하거나 준비하고 계신 분들, 자, 양력으로 7월달에 들어서면 요 날짜를 꼭 찝어드리면 이제 문의 전화가 많이 와요. 선생님, 안 그래도 저 무슨 띠인데 선생님 영상 보니까 날짜 뭐 무슨 날짜부터 조심하라고 하는데 내가 수술 날짜가 잡혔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미뤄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문의 전화가 오시는데, 그 병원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스케줄 위주로 갔다가 이제 날짜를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인생분들 7월 양력으로 7월 10일부터 20일 이 열흘간에 여기는 이제 명화당 처녀보살이 봤을 때 경인생 분들에게는 요 기운 자체가 생의 기운이 돋아나는 그 날짜예요. 그래서 시술이나 수술 날짜를 잡으시려면 미리 지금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양력으로 7월 10일에서 20일 그 사이에 날짜를 잡아서 선생님과 의논공론을 하셔서 수술이나 시술을 진행을 하시고요. 요 날짜 중에도 선생님 또 나한테 좋은 날짜가 어딘가요? 그건 이제 개인적으로 상담 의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7월 달에 생의 기운이 이제 유달리 좋고 날짜가 또 이제 저희가 따지는 게 일진 중에 생기복덕이 있어요. 본인을 생하는 날짜가 또 있기에 그런 건 자세히 상담을 받으시면 좋고요. 경인생분들에게 7월 달은 내가 몸수로 뭐 안 좋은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몸에 칼을 대거나 또 시술을 함으로써 오히려 땜을 하고 지나가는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 약발을 더 잘 받을 것이고 주사를 맞으면 주사발이 받아서 그 7월 달에 치료를 하고 8월 달이 되면 몸수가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선생님 몸수로 갖다 치는 운이 들어와가지고 내가 더 잘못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예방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건강검진 받는 것도 몸에 무슨 이상이 있나 미리 가서 찾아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크게 번지는 것도 미리 앞서서 예방하는 차원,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인생분들 7월 달에는 몸수로 치는 운이 들어오긴 하지만 이건 더 내가 큰 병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대책 마련을 하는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또한 문서의 이동 변동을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7월 달에는 문서 이동 변동도 괜찮습니다. 단 이것 또한 양력으로 7월 10일에서 20일에 행하면 좋겠죠. 그래서 문서의 이동 변동도 여러분들께는 7월 한 달은 괜찮고요. 또한 여행이나 어디 뭐 놀러를 가신다거나 모임이나 이런 걸 이제 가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방향을 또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방향 아니고요. 자, 서북간으로 가겠습니다. 서북간으로 가실 때 이 방향 말고 다른 방향으로 가시면 좀 탈이 나실 수도 있으니, 예를 들어 병원을 택을 할 때도 서북간이 좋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이나 그리고 이사방이 개개인이 또 따지는 분들도 계셔. 자세한 건 한 분 한 분은 또 틀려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상담을 따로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경인생 통틀어서 일단 설명을 해주자면 서북간 쪽으로 여행을 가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범띠분들 양력 7월달, 자, 이 한 달도 별 탈 없이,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무사하고 무해무탈하면 그게 정말 다행이죠. 요즘 이제 칼날 같은 시절에 이 험난한 시국에 경기도 어렵고 정말 사고도 많고 변수가 많은 세월 속에 우리는 정말 탈 없이 무탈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숨 쉬는 게 편안하고 마음 편안하고 그리고 단잠 자고 단밥 먹고 그렇게 하루하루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